오는 십삼 일 전광훈 목사의 구속 여부가 결정됩니다. 수많은 쟁점이 있지만 판사가 유죄를 판단할 핵심 키워드는 딱 세 가지로 좁혀집니다. 첫 번째는 심리적 지배입니다. 검찰은 전 목사가 단순한 목사를 넘어 신앙심을 이용해 신도들을 심리적으로 지배하고 통제했다고 보고 있습니다. 법원이 이 부분을 인정한다면 폭력 사태에 직접적인 지시가 없었더라도 교사 혐의가 성립될 수 있습니다. 두 번째는 금전적 지원입니다. 일부 유튜버와 측근들에게 조직적으로 자금이 흘러들어간 정황이 포착됐는데요. 이 돈의 성격이 사건의 판도를 완전히 바꿀 수 있습니다. 과연 순수한 후원금이었을까요? 아니면 폭력 사태를 위한 대가였을까요? 마지막 세 번째 키워드는 교사 혐의의 구체성입니다. 전 목사가 정말로 법원에 쳐들어가라와 같은 구체적인 지시를 내렸는지, 그 증거를 검찰이 얼마나 확보했는지가 관건입니다. 오는 십삼 일 이 세 가지 키워드에 대한 판사의 판단에 따라 전광훈 목사의 운명은 물론 대한민국의 사법 정의가 시험대에 오르게 됩니다. 여러분들의 의견 댓글로 남겨주세요.